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대한민국 은빛희망 당뇨병 Academy 2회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은빛희망 Academy 2회차 사회를 맡게 된 백지수입니다. 먼저 바쁜 일정에서도 오늘 행사 장소를 빌려주시고 초대해주신 국회 정무위 양정숙 국회의원님이 환영사를 하시고 자리를 이동하신다고 하셔서 먼저 박수로 맞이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회 양정숙 의원입니다. 이렇게 당뇨병에 대해서 대한당뇨병연합의 또 김광훈 대표님께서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지시고 오늘 벌써 2회차 은빛희망 당뇨병 Academy 개최해 주셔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광훈 대표님께서는 본인이 환자이시면서 또 그걸 사회적으로 더 이상 확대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많은 환자들을 위해서 정말 여러 번의 학술대회 토론회 개최하고 계십니다. 지금 1차 당뇨병 같은 경우에는 완치가 쉽지 않은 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귀질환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아서 국가적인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김광훈 대표님께서 또 당뇨병 환자들을 위해서 좋은 아이디어 주셔서 또 지금 법안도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저도 국회에서 당뇨병 환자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정책, 제도, 법안, 또 예산 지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지난달 은빛희망 아카데미에서부터 한국소아당뇨인협회와 대한당뇨병연합에서 당뇨인들을 위해서 스텝으로 함께하고 있는 당뇨인입니다. 한 달 만에 여러분들을 다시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은빛희망 당뇨병 Academy 두 번째 시간으로 한림대 동탄 성심병원 이영란 영양팀장님 영양 강의부터 한국당뇨병 전문관리자협회 유주화 회장님의 대한내분비학회 박석우 1차 진료 임상의사님의 강연까지 3시간 동안 알찬 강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새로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위한 당화혈색소 검사가 준비되어 있으니 뒤쪽에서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개인 상담을 함께 진행해 주실 경일대학교 박혜령 교수님께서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럼 먼저 오늘 행사를 위해 노력해 주시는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연을 준비해 주신 한림대학교 동탄성심병원 이영란 영양팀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역시 오늘 강연을 준비해 주신 한국당뇨병교육관리자협회 유주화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이번 은빛 희망 아카데미 프로그램의 1대1 상담을 진행하시는 경일대학교 간호학과 박혜련 교수님 자리하셨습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 실무를 담당하시는 이선영 실무관님 자리하셨습니다. 끝으로 오늘 행사를 총괄하시는 대한당뇨병연합 김광훈 대표이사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 국회에 방문한 당뇨인들을 위해 자리를 빛내주신 김광훈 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날씨도 춥고 어제까지 뭐 비도 많이 오고 했는데 아마 좀 더 오셔야죠. 지금 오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고 지난번에도 처음 만나뵈서 뭐 각 사연도 들어봤고 어려움도 많고 했는데 한 달 동안 리브레 갖고 잘 활용하시고 활동도 하시고 잘 관리가 되셨는지 궁금하지만 또 잘 되셨으면 더 잘하실 수 있도록, 또 어려우셨으면 또 오늘을 계기로 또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잘 진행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 부족한 점 있으면 앞으로도 더 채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은빛희망 2차 아카데미 소개 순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회 백지수였습니다.